안녕하십니까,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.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 더뉴 쏘렌토 차량이 되겠고요. 디젤 이 점 이 엔진의 이륜 마스터 등급이 되겠습니다. 판매가는 천구백칠십만 원입니다. 네, 기본 정보 볼게요. 십팔 년 시월 최초 등록 십구 년형이고요. 경유 사용 검정색, 주행거리 이제 막 십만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. 네, 외관은 이렇게 검정색을 하고 있고요. 실내 또한 검정색 시트와 예, 인테리어를 하고 있습니다. 네, 계기판 여기 십만 아, 구백 킬로미터 보이고 있고요. 는 앞좌석 전체의 모습이고요. 네, 센터 fascia. 네, 여기 보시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, 오토 스탑 기능 뭐 이런 게 다 있죠. 통풍 시트도 여기 보이긴 하네요. 손따도 있고요. 네, 유보가 탑재가